오, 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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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근데 이, 어, 야, 지금 잠시만.
아니,
됐다. 야, 근데 원래 우리 여기서 했어.
아니 근데 여, 여기 여기만 괜찮아.
응.
아니면 여기 근데 여기 여긴 안 돼.
그래서 어, 야, 근데 그래서 내가 어, 그래서 내가 여기서 한 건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나 방금 여기서 했어.
몰라.
어? 아니 근데 네 명 안 될걸? 뭐 어떻게 초대해? 나? 근데 나 혼자 하는 게 좀 심심해. 혼자 하는 거 좀 심심해. 이따 끄라고? 아, 좀 이따 같이 한다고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아씨, 피부 안 좋은데? 여러분 죄송한데 혹시 댓글 한 번만 달아주시면 안 돼요? 어, 아무도 댓글 안 다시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다음에 올게요.
여러분 잠시만요. 이게 남준이 형이 조인한다 했는데 이, 이 동시에 같은 이게 정국이랑 남준이 형이랑 같이 뭐 무언가를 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 에헤이, 잠시만요. 아. 어씨, 이 정도면 되려나? 아. 뭐 해본 적 있어야지. 어? 여러분 죄송한데 혹시 제가 핸드폰이 렉 걸리는데 저랑 라이브 참여 요청이 안 뜨는데? 아, 큰일 났다. 왜 안 뜨지?
이건가? 왜, 왜, 진짜 댓글을 안 다는 건가? 아니면 제가 댓글이 안 보이는 거예요? 왜, 왜? 아, 진짜. 잠시.
아, 이게 되네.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<laughs>
야, 야, 정국이 어딨냐?
나 여기 있잖아요. 안 보여요, 나?
정국 안, 정국 안 보여.
야, 정국아, 정국아.
어? 어?
자, 그, 인스타 소개해.
야,
아니, 잠깐만, 정국이 들어왔어?
정국이 들어왔어요?
나 들어와 있는데?
안 보여요?
안 보여요, 형?
안 보여.
난 형 보이는데?
나, 아, 다, 이-
야, 나 다시 해볼게. 잠깐만.
아니, 아니야.
내가 나가야 되나? 나 안 보여?
너, 너, 나, 너 나와.
그지, 보이잖아.
어, 내가, 형, 다시 초대할게.
오케이. 나 나가? 나 나가? 나 나가?
아니, 아니야. 너 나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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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나와.
아니, 뭐, 아, 뭐 안 나오지?
난 나오잖아.
정국이 안 나와요, 형?
잠시만, 이게, 이게, 이게.
심지어, 자, 잠 너도, 너도 또 안 나와.
아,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.
내가 안 나온다고?
아, 뭐, 이 세 명? 아, 이거,
아니요, 지금 형 다 나와요.
나 나와?
네.
형 보이는데, 나는?
나 왜 네가 안 보이노? 어, 아니, 아, 잠깐만요.
아, 근데 형 이거 아무도 댓글을 안, 못 다네.
잠시만요.
아니, 그러니까 이게 못 다는 거잖아. 그치?
못 다는 거지.
아니, 이게 잠깐만, 나, 나, 야,
야, 근데 이걸 어떻게 달게 해?
그거, 그거 설정해서 바꿔야지.
아니, 나 너네 둘 다 안 보여. 나 너네 둘 다 안 보여.
나 바꾸고 올게.
아니, 자,
아니다, 형. 그럼 내가, 내가, 내가 방을 만들어 볼게. 내가 바- 그 방영 계정
그래, 네가 해봐.
그러면 너가 방을 만들고 내가 거기 들어갈게.
만들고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이게, 아니, 이게 몇 번째야?
아니, 아니, 할 수 있는데 정국이가 다시 만든대요.
오케이!
해서 초대를 R 초대하고 B형을 초대를 해. 이러면은 들어오나? 들어와야 될 텐데. 어, 들어왔네. 들어와지네.
댓글 달 수 있어?
어, 댓글 달 수 있을 거야.
어, 댓글 있다, 댓글 있다, 댓글 있다.
어, 어. 남준이 형도 초대했는데.
동영상을 공유하세요.
<laughs>
다른 사람들도 시청할 수 있도록 이 라이브를 방송을 공유를 해보세요.
그, 그건 나도 뭔지 모르겠어. 그 남준이 형 왜 안 들어와? 나 초대했는데.
아, 안녕하세요. New 인스타입니다. <laughs> This is 제이케이's new Instagram. 라이브용.
라이브용 인스타그램.
멀티 라이브를 위해서 만든. <laughs> 아니, 남준이 형 왜 안 들어와?
내가, 야, 근데 내가 못 초대해. 이거 어떻게 초대를 할 수가 없어. 손 흔들기 막 할 수 있다. 손 흔들어 인사하기.
이거 뭐야?
허락 좀. 남준이 형이 허락 좀이래.
허락?
어.
허락? 허락을 왜 받아?
아, 야, 남준이 형 다시 한번 초대해 볼래, 너가?
어.
다시 눌러봐. 남준이 형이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안 들어가시나 봐.
아, 오케이. 내가, 내가 초대를 눌, 초대를 했어.
어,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됐네.
아, 근데 이게 난 너네가 안 보인다.
왜?
난 형, 난 형이 너무 잘
형 너무 잘 보이는데?
아니, 나는 딱 키니까, 아, 씨.
보이는데?
세 명이서 하면 안 되나 봐. 난, 난 안.
아니, 우리, 나는 문제가 없다니까, 전혀?
형, 난 너무
야, 정국 한 번만 더 해봐, 한 번만.
한 번만, 오케이.
아!
자, 이렇게 초대를 해요. 제가. 일단 남준이 형을 먼저 초대, 태형 형을 초대를 해. 왜 안 되지? 남준이 형 먼저 초대를 해. 아, 이게, 아, 아, 이게, 아, 아, 이게, 잠시만. 뭔가 만지는 게 없네. 허허허허. 좀 되라! 남준이 형 먼저 계속 초대를 해보자.
어, 남준이 형 됐고. 형, 저 보여요?
어, 나 너 보여.
보이죠? 이제 B형을 초대를 해볼게요, 그럼.
제발!
<laughs> 라이브 같이 한번 하기, 한번 하기 더럽게 힘드네.
아니, 너네가 들어가면 계속 안 보여가지고.
왜 안 보이지?
모르-
만약에 태형 형이 들어왔는데 우리 둘이가 안 보이면은
항상 세 번째 들어온 사람이 안 보이는 뭐,
그런 건가?
모르겠어.
근데 이 형 왜 초대했는데 안 받냐?
어, 일단 라이브 한번 하기 어렵구만.
음. 이거 카메라 이거 뭐 바꿀 수 있지 않나? 오케이가 뭐야? 어?
My phone is okay right now.
뭐야?
You can't hear me.
뭐야?
봤어? 들어왔어?
태형이, 태, 태, 태형이 형은 참여할 수 없다고 듣는데 뭐지?
어, 왜?
아, 모르겠. 다시 한번 초대해보게. 음,
네, 네.
잠시만.
이제 내가 되니까 안 되는 건가? 내가, 내가, 내가 초대해볼까? 내가 초대해볼게. 어, 어떻게, 어떻게 초대하지? 아, 내 초대 하나,
음.
아, 씨.
왜 안 돼? 왜 안 돼?
어, 또 안 된대?
아니, 초대를 했는데 이 형이 안 들어오는 건지, 못 받고 있는 건지, 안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.
에이, 보고 있겠지. 시청 중인 사람 여기 있는데?
왜 오지를 못하지?
형아!
아니, 티에이치비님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라고 뜨는데?
아,
와.
다시? <laughs> 아이씨.
다시? 아니, 형, 형이 설정을 바꾸고 형이 한번 그거 해볼래요?
설정 어떻게, 어떻게 바꿔?
만들어. 이거 그냥 설정 가서 그 뭐 댓글 뭐 관련된 거?
라이브 방송?
뭐야, 라이브 방송란이 따로 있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뭐, 뭐, 메시지, 스토리, 답장, 뭐 댓글 뭐 이런 설정 아마 있을걸요?
야, 아이, 아이, 아니, 이게 내가 초대할 수가 없는 시스템인 것 같은데. 그치?
이상하네.
딱 한 번만 더 해봐.
어, 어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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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, 켰다. 태형 어딨노? 태형 어딨노?
우리, 우리 보여?
야, 나 너무 잘 보여.
어, 그럼 됐네.
아, 난 또 태형, 아, 아니, 아니, 난 또 태형이가 안 보이긴 하는데.
형,
아니, 아, 내 핸드폰 이상한가 봐.
아, 웃기네.
아, 태형이 들어온 건가?
형, 저 들어왔.
들어왔어요.
형, 혹시 제 목소리도 안 들려요?
목소리 들려.
그 목소리 들으면 그냥 해, 그냥.
형, 그냥 우리 그냥, 그냥 하자.
아, 그냥 하자.
뭐 있냐? 어, 근데 나갔어.
어? <laughs> 뭐야? 아니, 끊긴 거 아니야? 여기가 와이파이가 안 좋나?
음, 나 근데 배터리 십칠 퍼센트야.
충전, 충전기 물려. 아니, 저, 전원 꺼진 거 아니야?
어, 들어왔다.
왜, 왜 나간 거지? 어? 형은 지금 끊겼어요. <laughs> 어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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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형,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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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형 발 보인다. <laughs> 카메라를 닫아버렸네.
형, 그냥 닫아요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도 닫아버려야 돼.
오케이. <laughs> 그럼 나도, 나도.
어, 라이브 데, 라, 댓글 됐다. 나 여기 댓글 됐는데.
음.
여러분 잠시만요. 초대를 했는데 나 일단 댓글 됐다 하고 나 다, 아, 위, 위버스 됐대요. 저 위버스로 갈게요.